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 공 하나로 올바른 백스윙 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습은 공을 치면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공 치지 않고 그냥 볼만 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아이언으로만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이에요. 드라이버로도 할 수는 있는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헤드가 둥글기 때문에 조금 어렵습니다. 먼저 아이언으로 공을 치기 전에 헤드 뒤편에 이렇게 공을 하나를 놔줄 거예요. 요거 많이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시작을 할 건데요. 보통 연습장 보면은 타석이 한 칸 올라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하면 공이 단 밑으로 떨어지면서 모두의 주목을 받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석 뒤에 이렇게 클럽을 놓는다거나 혹은 저 같은 경우는 이 우산을 이렇게 타석 끝에 눕혀놔서 공이 가더라도 우산에 걸려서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주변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 않게 만들어주는 장치를 해놓고 연습을 하면 훨씬 좋습니다. 자, 먼저 공 뒤에 클럽을 놓고 클럽 뒤에 공을 이렇게 하나를 더 놓으시고요. 여기서 백스윙이 출발할 때 우리가 몸통을 회전하고 양팔을 클럽 타겟 반대쪽으로 밀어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은 굉장히 직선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못하는 백스윙은 어떤 게 있냐? 손목을 돌려요. 그럼 공이 지금처럼 안쪽으로 갑니다. 몸이 우측으로 밀려요. 그럼 공이 지금처럼 바깥쪽으로 갑니다. 스웨이가 나오는 경우인 거죠. 혹은 머리가 돌아가면서 스웨이가 나옵니다. 자, 이것도 공이 오른쪽으로 가게 됩니다. 몸통이 오른쪽으로 밀리지 않게, 머리가 오른쪽으로 밀리지 않게 제자리에서 이렇게 회전을 해주는, 공을 건들지 않고 몸이 밀리지 않고 이렇게 돌아주는 연습을 하시면서 양팔과 클럽을, 특히 페이스가 내가 칠 공을 바라보게 밀어주는 동작을 하면 지금처럼 공이 굉장히 똑바로 갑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페이스도 공을 바라보고 있죠. 자, 이렇게 올바른 길로 가더라도 페이스가 공을 바라보지 않으면은 채가 움직이는 라인 자체는 좋지만 페이스가 돌았기 때문에 공이 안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할 때는 무조건 공이 최대한 직선으로 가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코킹 때려주고, 혹은 칠 공 없이 연습할 공만 뒤에 두시고 틀면서 쭉 밀어주고 코킹, 다운스윙. 혹은 백스윙 때 손이 몸에서 멀어지시는 분들도 이렇게 지금처럼 공이 바깥쪽으로 가는 걸 아니까 손이 몸에 붙어서 옆으로 같이 움직여야 공이 직선으로 가는 게 눈에 보이니까 멀어지는, 바깥쪽으로 빠지는 잘못된 백스윙도 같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때 우리가 이 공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한 개가 더 있어요. 어떤 거냐? 바로 이 공을 오른발로 밟아주는 거예요. 어디서 밟냐? 이렇게 옆면 아닙니다. 앞쪽에 옆면, 새끼발가락, 약지발가락, 이 두 발가락으로 공을 밟아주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하면 단점이 하나 있어요. 세게 밟으면 공 튀어나갑니다. 얹어만 주시는 거예요. 자, 이러면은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몸이 오른쪽으로 밀리지가 않고 앞쪽에 있기 때문에 몸이 뒤로 회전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여기서 이렇게 회전을 만들기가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공이 바깥쪽에 이렇게 밟혀 있으니까 어, 그럼 다운스윙 때 왼발로 체중을 보내기가 좋네? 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바로 스윙 나와요, 다운스윙 때. 오른발은 절대 밀어주는 발이 아니라요. 뒤에 잡혀있고 버티면서 왼쪽이 나가면서 회전을 할 때 버텨주는 애예요. 몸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애예요. 오른발로, 오른 골반으로 밀고 나가는 동작을 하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이거 되면은 눌려쳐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눌려쳐지죠. 스윙 나오면서 이렇게 눌려쳐지니까 결론은 당기죠. 제대로 된 스윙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을 앞쪽 그리고 옆쪽에 끼워 두시고 백스윙. 그 상태에서 피니시까지 넘어가지 말고 오른발이 이렇게 뒤꿈치 쪽에 체중을 잡힌 상태를 유지하면서 회전하면서 임팩트. 마지막에 발 떨어뜨리면서 피니시. 이렇게 하시면요, 스핀아웃까지 잡힙니다. 이렇게 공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에 이렇게 공으로 할 수 있는 연습 방법 많이 올려둘 테니까 자주 찾아와서 보시고 연습하실 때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